이제 마지막입니다. 김치축제예요, 우리나라. 자, 어디냐면 광주 World 김치 페스티벌이 열린답니다. 언제? 시월에 열린다. 여기까지 자꾸 시작합니다. The number one, The 광주 World 김치 페스티벌은 여기까지 주어가 되겠죠? 자, 기념을 합니다. 김치를 기념하는데 콤마하고 명사 뒤에 또 명사가 나오면 요런 걸 우리는 동격이라고 해요. 김치는 김치인데 뭐냐면 김치는 바로 요거야. 요렇게 동격입니다. 하나의 전통적인 traditional Korean dish, 한국의 전통 음식이다. 김치. 요것을 기념한다. 그랬어. 요렇게. 그리고 which is가 생략되어서 만들어진 한국의 전통 음식인 김치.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어떻게 만들어졌냐면 salted vegetable, 소금에 절여진, 요것도 피피 형태로서 형용사로 쓰여서 이렇게 수식. 그러면 야채는 어때요? 소금에 의해 절여지는 거니까 여기 피피 쓰였습니다. 소금으로 의해 절여진 야채로 만들어진 한국의 전통 음식. 자, 이 소금에 절인 야채랑 뭐랑 함께 만들었냐면 다양한 seasoning, 다양한 양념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또 나왔지. 뭐와 같은 양념이냐면 such as 고춧가루, red pepper and garlic 그랬어. 고추하고 마늘과 같은 다양한 양념을 가지고 소금에 절인 야채로 만들어진 한국 전통 음식인 김치를 기념하는 축제가 광주 세계 김치 축제입니다. 얘기하고 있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자, made 뭐 요거 정도는 이제 아시겠죠? 선행사가 뭐니까 요거니까 사물이니까 수동태 피피 쓰인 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 자, 또 하나는 얘들아, 여기서 내용일치 불일치 출제 포인트 잡으면 김치는 refer to 그러면 나타내다 라는 뜻이에요. 뭐를 나타내냐면 절인 야채인데 이 절인 야채에다가 뭐야? 추가된 절인 야채. 이게 추가되어진, 뭐가 추가되어졌대? diverse 꼭 외우세요, 여러분. 다양한 이란 뜻입니다. 다양한 매운 양념이에요, 여러분. 매운 양념이란 말은 없어요. 그냥 고추랑 garlic으로 만들어진 다양한 양념입니다. 아셨죠? 그래서 요거는 false가 되겠어요. 맵다라고 하면 안 되고 핵심은 뭐야 지금? 다양한이 핵심이야 지금. 아셨죠? 요거를 자, 이렇게 기억하고 넘어갑니다. 자, 두 번째 문장. 처음엔 열렸습니다. 몇 년도에 열렸냐면 천구백구십사 년에 열렸다. 그러면 요게 뭐니? 준동사로 문장이 시작되면서 콤마 나왔죠? 그럼 그 바로 뒤에 있는 요 주어가 이 held의 주어가 되겠죠. 자, 열렸다. 뭐가? 축제가. 콤마. 요거 중심으로 요 문장은 원래 어떤 문장이었을까? 접, 주, 동이었을 텐데 요 주어랑 요게 똑같아요. 그래서 생략이 됐고 접속사도 굳이 필요하지 않아서 생략을 했다. 요런 의미로 동사를 쓸 수 없어서 주어와의 관계가 어때? 열려진 거니까 수동. 그래서 피피를 썼다라는 거. 별표하세요. 이 축제는 이다 그랬어. 자, one of 나오면 뒤에 무슨 명사? 복수 명사. 자, 가장 큰 음식 축제 중에 하나입니다. 어디에서? 한국에서. 한국에서 가장 큰 음식 축제 중에 하나이고, 그리고 이 축제는 제공을 합니다. 어떻게? 또 나왔네. Unusual opportunity. 아주 흔치 않은 기회. 아까 뭐란 기억이 나요, 얘들아? Rare. 기억나세요? 자, 여기 두 개 적도록 할게요. 흔치 않은 기회 일 번하고 이 번 흔하지 않은, 특이한, unusual, 흔치 않은 기회를 제공합니다. 자, 여기서 보면 for visitor to taste 하면은 요렇게가 전체적으로 요 to부정사가 요렇게 수식하는 거야. 요거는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가 되겠죠? 꼭 기억해야 돼. 방문객들이 맛볼 수 있는 흔치 않은 기회. 또 누가 제공했었죠? 앞에서? 망고에서 제공했었죠? 자, 방문객들은 맛을 볼 수 있는데 많은 다른 종류의 김치들을 맛볼 수 있습니다. 어디로부터 만들어진? 전라도로부터 만들어진 김치의 종류. 자, 여기서 요거 S 쓰였고 요거 복수. 여기서는 종류로 쓰였다라는 거 기억하면 될 것 같아. 자, 여기서 한번 봐보자. 우리 중요한 거 뭐예요? Held 중요하겠고요, 여러분. Held 중요하겠고요. 또 one of도 복수명사 중요하겠죠? 그리고 여기가 단수니까 여기 and offer. 그런데 여기서 요게 중요하겠네. 만약에 이 접속사랑 offer인데 offers 단수 쓰인 이유는 요거랑 여러분들 병렬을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거. 근데 and가 생략되면 어떻게 된대? 어떻게 된다고 지금 말하고 있어요? offering으로 바꿔야 되죠. 이해됐어? 이 축제가 직접 능동적으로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접속사가 없어지면 우리는 동사를 쓸 수 없습니다. 그죠? 그럼 동사는 안 되고 준동사로 이제 바꿔야 해. 그랬을 때 능동이니까 offering 이렇게 하면 돼. 자, 다시 한번 정리하면 어떤 결론이 나오냐면 요게 없어지면은 요 자리에는요, 요렇게 ing로 바뀌셔야 돼요. offering 있어야 한다라는 거 기억하세요.
접속사가 생략되면 offering으로 바꿔라. 뭘 제공해? 흔치 않은 기회. unusual하고 요거 기억하시고요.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를 기억해 주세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야 된다라고 한다면 요것도 한번 서술로 대비해서 한 다섯 번 정도 문장을 써보도록 하세요. 자, 계속 갈게요. 자, 축제에 오는 visitors입니다. To the festival 전치사구로 묶으시면 되겠죠? 축제에 오는 방문객들은 이렇게 can enjoy 즐길 수 있어요. 하나의 다양한 activity를 a variety of를 다양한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다양한 활동을 즐길 수 있어. 자, 그러면 이 다양한 활동 세 가지를 앞에 나열을 해줄 겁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전라도 지역의 김치를 맛보거나 담그는 법을 배울 수 있다고 나올 거고 최고의 김치를 선정하는 대회도 열린대요. 자, 무료 김치 수업이야. 자, 지금 뭐라 그랬어? 무료 김치 수업이라고 했습니다. 아셨죠? 자, 가보자. Number four. Anyone who loves the kimchi of this region. 이 전라도의 김치를 사랑하는 사람이면 누구나 그랬어. 그럼 여기까지가 주어가 되겠죠. 그렇게 되고 주관대로서 anyone은 단수 주어라서 여기 s 쓰는 거 기억해. 전라도의 김치를 좋아하는 사람이면 누구든지 will not only be able to taste it. 그럼 요 it은 뭘 가리킬까? 이 김치를 받고 있고 김치가 단수로 받았다라는 거. 인간이 만든 음식은 항상 김치 단수 취급. 김치를 맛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but also 또한 가질 수 있습니다. 기회를 가질 수 있는데 어떤 기회? To learn to make it. 요건 뭐야? 김치. 김치를 만들 수 있는 기회도 가질 수 있다. 요거는 아예 영작 대비로 선생님이 빼놨죠. 자, not only A but also B. 요런 구조예요. 요런 걸 우리는 상관 접속사라 그래. But also B. 요거 지워야겠네. 그러면 여러분, 요 not only 다음에 여기 뭐가 쓰였어? 동사의 원형이 쓰였죠. 그러니까 여기도 똑같이 동사의 원형이 쓰여야 되는 거야. 이해되셨어요? 자, 그래서 이걸 통째로 문장을 외우도록 하세요. anyone으로 문장이 시작할 거고, 그런 다음에 아, 주격관대가 쓰였어. 이 문장에서는. 이 anyone은 사랑하는 사람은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찾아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Not only A but also B. 외우세요, 여러분. 맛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기회도 가져. 어떤 기회? 김치를 만드는 것을 배울 수 있는 기회. 자, 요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고요.
또 하나는 요거는 to make it은요. 이 learn, to 부정사 to learn의 목적어 역할을 하는 거야. 김치를 만드는 것을 어떻게 배울 수 있는 기회. 자, 서술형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이런 다음에 뭐 쓸 거야 너네? Who. 그런 다음에 주격 관대니까 동사 나와야지. Love, 사랑했대. 뭘 사랑했다? 이 지역 전라도의 김치를 사랑하는 사람이면 누구라도. 그 다음에 동사 써야죠. Will. 이해되셨어요? Will. 그런 다음에 뭐라 그랬어? 상관 접속사 시작하는구나 꼭 기억하셔서 not only하고 but also 써 놓으신 다음에 A가 뭐가 돼? 동사의 원형. 그것을 맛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또한 어떻게 가질 수 있다. 무엇을? 기회를. 어떤 기회? 만드는 기회예요. 배울 수 있는 기회. 꼭 기억해. 뭘 배울 거야? 만드는 것을. 이해되셨죠? 자, 위에서 김치를 맛보고 만드는 법을 배울 수 있다고 했는데 number five 이제 갑니다. Among the many kinds of 김치 그랬어. 자, among은 전치사예요. 뭐뭐뭐뭐 중에 뭐뭐뭐 사이에. 자, 많은 김치 종류 사이에 특징으로 합니다. In the demonstrations. 자, 이게 보여주다라는 시연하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보여주는 그런 행사 안에서 featured는 특징으로 하다. 근데 여기선 다뤄지다란. 자, 여기 보세요. feature이 특색으로 한다, 주요 프로로 하다라고 해요. 그러면 시연에서 보여주는 행사에서 다뤄지는 김치의 많은 종류 사이에 됐어요? 시연에서 다뤄지는 많은 김치 사이에는 사이에는 자, 뭐가 있어 지금? 있다. 어, 이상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뭔데 지금? 전치사구인데 갑자기 뭐가 나오고 있니? 동사가 나오네? 요런 거를 여기다 써놨지만 얘들아, 전치사구가 문두로 이동하면서 주어랑 동사가 도치가 됐어요. 그래서 어법이 중요합니다. 됐니? 그렇죠. 이다 그랬어. 배추김치다. 얘가 주어예요. 이해됐어요? 별표 열 개, 열 개? <laughs> 한 다섯 개 칩시다. 자, 다시 한번 시연에서 특징으로 하는 다뤄지는 많은 김치 사이에서 배추입니다. 그리고 뭐입니다? 갓김치입니다. 그랬어. 이해되셨어요? 음. 자, 많은 다양한 김치 종, 중에는 뭐하고 뭐가 있다고 얘들아? 배추김치랑 갓김치가 있다. 자, 그러면 이 배추김치랑 갓김치가 쓰인 요 문장은 아, 주어 동사가 도치됐던 도치 문구구나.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랄게요, 여러분. 도치, 여기가 주어라는 거 별표.
자, 그 다음 문장. 자, 이렇게 보니까 시연에서 뭔가 다뤄지는데 there is 뭐가 있대요. competition, 경쟁하는 대회도 있대요. 자, 어떤 대회일까? Pick up, 고르는 대회겠죠. 뭔가를 고르는 대회인데 최고의 김치를 뽑는 대회도 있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그 대회가 있을 뿐만 아니라 another one, 또 다른 for foreigners to demonstrate. 자, 투부정사 앞에 이렇게 for 플러스 명사가 쓰이면 의미상의 주어예요. 이해됐어요? 자, 외국인들이 demonstrate가 뭐야? 요거는 명사야. 위에 좀 봐봐. 요건 명사야. demonstration. 그럼 요건 뭐야? 동사야. 보여주다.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보여주는 또 다른 하나가 있습니다. 요 하나는 뭐를 가리키는 걸까요? 요 하나는 지금 요거는 요걸 가리켜요. 경쟁. 그대로 받는다라는 거 꼭 기억해. 연결. 또 다른 요런 게 있어. 대회가 있는데 그 대회는 뭐야? 외국인들이 어떻게 한대? 보여준대요. 외국인들의 김치 만드는 기술을 배워준대요. 얘네들이 배웠잖아. 위에서 뭐라 그랬어? 요렇게 배울 수 있는 기회도 제공한다 그랬죠. 그런 다음에 어 시연에서 다뤄진다라는 건 뭐 대회에서 다뤄지는 김치에는 갓김치랑 배추김치가 있는데 그런 다음에는 최고의 김치를 선정하는 대회도 열려요. 그러면 최고로 맛있는 김치를 뽑는 대회도 있고 그것뿐만 아니라 또 다른 대회도 있는데 그 대회는 뭐 전라도 주민 아닙니다. 외국인들이 됐어요. 핵심 잘 기억해. 보여줘. 외국인들의 김치 만드는 기술을 보여주는 경쟁도 있습니다. 그랬어. 그래서 여기는 뭐가 된다라는 거? One이 competition을 가리킨다라는 거 꼭 기억하세요. 자, 여기에 자원봉사자들 보겠습니다. 전라도 김치의 자원봉사자들은 offer 제공합니다. 공짜로 김치 만드는 요리 수업을 제공합니다. 아, 자원봉사자들이 요번에 김치 수업을 해준대요. 공짜로. 누구를 위해? Anyone who, 누구든지에게. 어떤 사람들이야? 원하는 사람들 배우기를 원합니다. 뭘 배워? 어떤 새로운 요리법을 배우고 싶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죠? 그 사람들에게 가르쳐 준대요. 자, 구문 분석 해볼게요. 자원봉사 주어. 여기서부터 공짜 김치 요리 클래스. 됐지? 자, 이 사람들을 위해서 여기서부터 무슨 구? 전치사구가 되나? 그렇죠. 그런데 이게 전치사인데 얘들아, 전치사구 다음에 이렇게 명사절이 쓰였어요. 요번에는.
한번 해볼까? 여기서부터 요렇게 요렇게 하면 돼요. 자, 명사 구네요. 요렇게 하면 whoever가 아니라 자, 선생님 실수 명사가 쓰였고 어떤 거냐면 명사 다음에 이렇게 관계대명사절이 온 거야. 그치? 무슨 관대? 주격관대 쓰세요. 주격관대. anyone은 단수 취급하니까 wants 단수 동사. 요거는 want의 목적어, to learn의 목적어. 됐지 얘들아? receipt랑 헷갈리면 안 된다라고. 요거는 recipe 요리법 꼭 기억하시고요. 이해되셨죠? 자원봉사자들이 요리 수업도 공짜로 해준대요. 여기 볼게요. 출제 포인트. 방문객들은 can take 가질 수 있습니다. 공짜 요리 코스를. 어떤 요리 코스? 만드는 김치를 in a regular way 일반적인 방법으로 김치 만드는 수업을 받아요? 이거 false야, false 얘들아. 안 돼. 아셨죠? 안 됩니다. 새로운 방법이에요. regular가 아닙니다. 이렇게 헷갈리게 나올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고 싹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치, 전라도 김치라 그랬고 여기 수동태 만들어진 김치, 요거는 아주 다양한 양념이라 그랬어. 한국의 가장 큰 것 중에 하나고 제공된다. 여기서 어법이 나온다 그러면 and가 생략되면 offering으로 바꾼다라는 거 기억하시고 어휘가 나온다면 unusual, rare, uncommon. 또 하나 이 부분이 뭐 서술형으로 나올 수도 있는 거는 의미상의 주어랑 to부정사 때문에 그래요. 밑으로 넘어갈게요. 방문객들이 여기도 뭐야? 방문객들이 김치를 즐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그랬어. 근데 뭐 지금 무료란 말은 없어요. 흔치 않은 기회를 제공한다 그랬는데 이것도 공짜일까요? 그런 말은 없습니다. 공짜란 말은 특히 없었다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자, 전라도 지역에 김치 담그는 법을 배울 수 있다 그랬어. 이게 다양한 활동들이 있다 그랬는데 전라도 김치 담그는 법 배울 수 있고 최고 김치 선정하는 대회, 무료 김치 수업은 누가 연다 그랬니? volunteer들이. 이해됐죠? 최고 김치를 선정하기도 하는데 또 뭐가 있었지 아래? 외국인들이 자기네가 만드는 걸 보여주는 것도 있다 그랬어. 자, 여기 볼게요. 김치 사랑하는 사람들은 맛도 볼 수 있고 전라도 김치를 맛보거나 기회도 있어요. 담그는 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서술 준비하시고요. 밑에 내려가면은 시연도 있는데 경쟁은 두 가지라 그랬어. 그지? 외국인이 하는 경쟁이랑 최고의 김치를 뽑는 경, 뭐야, 경쟁. 이해됐죠? 요거 오 번은 중요하니까 기억하셔야 돼요. 도치 구문, 배추김치랑 갓김치는 전치사구가 문두로 나온 도치 구문이었다. 자, 칠 번. 자원봉사자들이 요번에는 하는 게 뭐야? 김치 수업 제공을 해요.
누구를 위해서? 새로운 레시피를 만- 배우고 싶은 사람들에게. 일반적인 거 아니고 새로운 방법. 자, 여기까지 모두 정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